축하합니다.
엠지세대의 취향을 저격하며 첫 단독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친 최예나는 다양한 분야에 도전하며 육각형 아이돌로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왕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예나입니다. <laughs> 네, 일단은 우리 지구미에게 항상 예나 지금이나 늘 옆에서 항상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요. 그리고 또 우리 위에와 식구분들, 또 우리 대표님, 사장님 늘 옆에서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제가 어느덧 솔로 데뷔를 한 지 삼 주년이 됐는데요. 삼 년이 좀 넘었는데 어, 사실 솔로를 하면서 많이 어렵기도 하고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맞나라고 생각이 들 때가 많았는데 오늘 또 이렇게 멋진 상 주셔서 아, 내가 틀리지 않고 잘 가고 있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동시에 또 책임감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<laughs> 고마워! <laughs> 앞으로도 열심히 또 항상 신선하고 새로운 무대를, 음악을 들려드릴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